혹시 레크레이션 내가 진행을 한다 그러면 아, 내가 그걸 어떻게 하지라는 그런 생각 드시는 분 혹시 있어요? 어, 한 분 계시고, 예, 여러 분 계시고 다 계시고. 예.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내가 얘기하면 아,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왜 이렇게 딱딱해지지? 그렇게 생각되더라도 이 레크레이션 진행하는 것과 그거는 무관하다고 생각해요. 이건 철저하게 노력하고 준비만 하시면 어느 정도 스킬까지는 올라가시거든요. 그래서 내, 아, 나는 이거 들어도 잘 못할 것 같다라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면 과감하게 이렇게 버리시고 음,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가지시고 한번 진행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에 분 전체 다 드셨어요, 거의. 그분들에게 잘할 수 있다고 다시 엄지척 한번. 네.
음, 음, 음.
네. 네. 네, 좋습니다. 근데 이 노력에 어떤 게 필요한지 보도록 할게요. 이십사 시간 상상력. 혹시 강의를 진행하실 때 하루 종일 내가 어떻게 강의를 하면 참여하시는 분들이 더 이해하기 쉽게 좀 재밌게 참여할 수 있을까라고 끊임없이 생각하시는 분들 혹시 계세요?
음, 간간히 생각은 합니다.
예. 아니, 마스크 써서 그런지 갑자기 분위기가 거의 웃지 않으시면 백 분 토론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니, 당황합니다. 그래도 어, 저는 제가 이 직업을 선택하고 레크레이션이라는 진행을 하는 걸 선택하고 너무 행복했던 것 중에 하나가 끊임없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한쪽 뇌에서는 다른 거를 하지만 한쪽 뇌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상황에서 연결을 시켜볼까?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해볼까? 이 상황과 이 상황을 어떻게 연결해볼까? 그러면서 가다가도 혼자 빵 터져서 하, 아우 역시 대단하다 진짜 최고야. 혼자 이렇게 혼자 자아도취 빠지면서도 그 생각 자체가 너무 즐거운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그러시겠지만 운동, 운동에서는 정말 전문가시겠지만 이 내용을 어떻게 하면 참여하시는 분들이 좀 더 보다 재밌고 즐겁고 이해하기 쉽게 할 수 있을까를 이 순간부터 한번 계속 계속 한번 머리를 돌려보세요. 그게 부담이, 부담이 아니라 아, 뭔가 반복되는 그 어려움이 아니라 즐겁다고 한번 생각하시면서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보거나 어떤 만화를 보거나 누가 얘기할 때 야, 요거 얘기? 내가 강의할 때 한번 해볼까? 저 티비 프로에서 나왔던 그 장면? 그런 상황들 내가 한번 접목해서 한번 진행해볼까? 그런 것만으로, 그거, 그것만으로도 정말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 내가 무대에서 내 강의를 할 때 계속 끊임없이 한번 어떻게 할지를 생각해보자. 예, 요거, 요런 노력이 있으면 상당히 중요합니다. 노력.
음,
그리고 오늘 저뿐만 아니라 많은 강사님들한테 아니면 아까 원장님한테 이 얘기를 들으시잖아요. 그럼 그걸 갖고 내가 익히고 배우고 그거를 한번 중얼중얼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들어, 듣는 거하고 내가 그거를 표현하는 거하고 전혀 다르거든요. 내가 아는 것과 내가 표현하는 건 전혀 다르니까 배웠으면 익힌다는 것은 내 거화 시키는 작업이에요. 내가 얘기하고 같은 거를 듣더라도 내가 어떻게 표현하고 가장 나다운 게 어떤 건지를 끊임없이 생각하고 연습하는 게 점점 강의력을 높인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무대가 됐던 가리지 않고 일단 서보는 게 중요해요.
음,
예를 들어서 이따가 뭐 저하고 함께 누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 제가 먼저 해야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서보는 거예요. 서본 자와 서보지 않은 자, 그리고 가린 자와 가리지 않은 자. 가리지 않고 모든 걸 다 했을 때 나중에 그만큼 더 성장이 있거든요. 많은 경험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요 세 가지만 준비하시고 끊임없이 계획하시고 활동으로 하실 때 적용하시면 급성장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반응. 어르신들이 뭐 할 때 너무 잘하셨어요. 동작을. 그러면 보통 어떻게 말씀하세요? 동작 너무 뭔가 배울 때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말씀하세요? 어떻게? 말씀 안 하시면 넘어가시나요 혹시?
어, 과하게 칭찬을 너무 많이 하고.
네. 어, 과하게. 어, 한 현장에서 어떻게 하시나 한번 궁금하네요. 네.
그냥, 오, 잘하시네, 잘하시네.
오, 어, 너무 잘, 네.
오,
어, 과하다.
강사님 너무 잘하셨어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앞에 오, 오, 이게 너무 좋았어요. 잘하십니다. 그냥 오, 잘하시네. 네.
음,
이런 리액션 좋아하시네요. 네. 한번 우리 강사님과 한번 배워볼까요? 하나, 둘, 셋.
오, 잘하시네.
네, 네. 오, 너무 좋은데요? 네. 약간 과장되게. 그분이 잘했으면 너무 잘하셨다. 좀 실수했으면 아유, 그럴 수도 있어요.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그분 격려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중요합니다.
음.
제가 오늘 진행은 이게 어르신들 대상, 그 실버 대상보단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대상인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실버 대상만 계속 집중해서 강의를 준비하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그쪽에 전문가 될 수 있지만, 우리가 다양한 뭐 연령층을 넘어서 뭐 어르신 넘어서 뭐 성인, 어린이 그런 대상을 넓게 해서 진행하잖아요. 그러면 더욱더 성장하는 폭이 커집니다. 우리가 실버를, 실버 대상으로 어르신들만 강의를 하신 분들은 젊은 대상, 해보지 않은 거에 딱 가는 순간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젊은 층을 해보거나 지금 다 전체적으로 해본 그런 경험이 있으시면 어디 가든지 그런 부담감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내가 실버, 실버 어르신 대상만 하기보다는 기회가 될 때마다 좀 넓게 분야를 아우를 수 있는 경험을 해보잖아요. 그러면 더욱더 도움이 되니까 오늘은 제가 요걸 배우는 걸 갖고 실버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함께 좀 만드는 거니까 그걸 눈여겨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서는 아까처럼 어휴 잘하시네요 이런 것처럼 긍정적으로 메시지가 중요해요. 첫 마디가 무엇으로 나가냐에 따라서 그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달라지거든요. 내가 그런 게, 그런 게 있잖아요. 진행할 때 누구를 약간 좀 나, 이렇게 약간 까서 일, 일명 까서 분위기를 좋게 하는 사람이 있고 이분을 세워줘서 분위기가 좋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그 후자가 더 성장하고 더 오래 가더라고요. 그 이왕이면 강의를 준비하실 때 어떻게 하면 저분이 안 되는 거를 좀 잘할 수 있게끔 잘 말해줄 수 있을까? 표현해줄 수 있을까? 라는 걸 연습을 하시고 궁리를 좀 하시면, 생각을 하시면 좀 더 고급진, 고급스러운 레크레이션 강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크레이션 게임 기법이나 이런 거는 기본이고, 거기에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게임을 이쪽 뇌를 진행을 한다면 이쪽에서는 이런 것들을 계속 파악하는 전체적 분위기도 보고 뭐 시작!
L L L L O O O O V V V V E E E E.
잘하셨어요. 자, 이럴 때 어르신들은 박수 이럴 때 한번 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얘기 나눈 거 있죠? 과장 오버하면서 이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다시 한번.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뭘 하더라도 기적인 거예요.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뭐라도 잘하신
네, 어, 진짜 이건 기적인 거예요. 이 다리가 아픈 사람한테 걷는 게 기적인 것처럼 어르신들은 무언가 참여하고 그거를 따라했다는 것 자체가, 그런 의지를 갖고 했다는 것 자체가 기... 그럼 박수 받으면 와, 그래 다음부터 해볼까? 이런 거죠. 자, 두 번째 갈게요. 반을 뚝 잘라볼게요. 그러면 몇 박자인가요?
두 박자.
이야, 박수! 이런 거.
아, 기적, 기적.
네. 기적, 기적, 기적. 아니, 어떻게 알려드리지도 않은 걸 어떻게 하셨어요, 어르신? 이야, 대단하시네요. 두 박자 가보겠습니다. 두 박자. 시, 아, 준비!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시작!
L L O O V V E E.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몇 박자 시, 시킬 것 같으세요?
세 박자.
세 박자? 아닙니다. 예.
한 박자.
한 박자 정답입니다. 와, 기적이 기적.
자, 한 박자 준비!
I love you.
한 박자는 이 회를 진행할게요. L O V E, L O V E. 시작!
L O V E L O V E.
잘 안 되시죠, 어르신? 네, 잘 안 됩니다. 근데 처음부터 잘 되는 게 없어요. 연습하다 보면 되는데 지금 이, 이 자체 이렇게 하시는 것 자체가 기적인 거예요. 대단하십니다. 박수! 아까 이 박수가 왜 친다 그랬죠?
마음 열기.
그렇죠. 마음의 집중. 끊임없이 집중받기 위해서 박수 치는 것도 중요해요. 어르신들. 자, 그러면 다른 제가 예를 들어서 우리 센터 여러분들 다니시잖아요. 제가 다른 센터에서는 요걸 안 했는데 우리 어르신들 센터에서는 할까요 말까요?
해요.
하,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잘하셨기 때문에. 자, 네 박자, 두 박자, 한 박자를 연결을 해서 해보겠습니다. 어, 다들 자신 없으세요?
할 수 있어요.
자신 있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박수! 자, 준비!
I love you.
시작! L L L L O O O O V V V V E E E E L L O O V V E E L O V E L O V E. 아, 박수.
길게 넓게 펴보실게요. 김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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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빵 김빵.
짧은
짧은 빵 짧은 빵 김빵 짧은 빵 김빵.
재밌는
여기까지 할게요.
누가 제일 잘했어? 누가 제일 잘했어? 누가 제일 잘했냐고? 선물 선물! 선물 줘야 될 거야.
아, 그리고 목소리 제일 크신, 제일 많이 피신 분께 오늘 맛있는 초코파이 가시면서 편의점에 사서 드세요.